안녕하십니까. 안티에이징 나침반 이정우입니다. 오늘은 다이오드 시술인 소프라노 티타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 생각보다 소프라노 티타늄에 대한 이해가 없이 이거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소프라노 티타늄에 대한 정확한 설명을 드리고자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소프라노 티타늄은 다이오드 시술입니다. 레이저를 피부에 넣어서 피부에 반응을 해서 효과를 내는 것이 바로 소프라노 티타늄의 원리입니다. 소프라노 티타늄은 크게 세 가지 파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세 가지 파장을 가지고 크게 두 가지 모드로 만들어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스택 모드, 또 하나는 SHR 모드입니다. 이 스택 모드는 깊은 층에 들어가서 근방을 수축시키고 지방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SHR 모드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들어가서 피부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시술을 동시에 다 같이 받았을 때 얼굴 전체가 줄어들고 수축하고 탄력이 있어지는 얼굴이 되는 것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 티타늄에 대한 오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것들을 하나씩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티타늄이 아프지 않은 시술이다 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티타늄은 안 뜨거운 시술은 아닙니다. 레이저로 들어가는 시술이다 보니 피부에 반응을 하면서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레이저는 따끔따끔하기도 하고요. 이게 반복되다 보면 열이 발생해서 뜨거운 느낌이 나게 됩니다. 따라서 티타늄을 받을 때 이 열감을 덜 느끼는 사람이 있고 예민하게 많이 뜨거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술 중에 제가 이거를 조절을 하면서 시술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티타늄의 효과는 굉장히 짧다입니다. 대부분의 오시는 분들이 티타늄을 받으면 효과가 며칠 안 간다고 하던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물론 짧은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에 반응하는 정도가 약해서 시술 받고 나서 한 2주 안에 효과가 떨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고요. 한 번 시술로도 3개월까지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일정이 있는 경우에 효과가 떨어지지 않았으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2주 전쯤 티타늄 시술을 권해드리기는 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얼굴에 티타늄이 효과가 있을까? 입니다. 대부분 티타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얼굴이 작아진다고 해서 왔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가끔씩 지방이 없이 매우 마르신 분들이 오셔서 티타늄을 원하시는 경우들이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피부와 뼈 사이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레이저가 뼈에 작용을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이 없기 때문에 지방이 줄어드는 효과도 굉장히 미미하고요. 그러다 보면 시술을 받을 때 열 통증은 굉장히 높지만 효과는 거의 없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제 경험상 지방이 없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티타늄은 단독적으로도 굉장히 효과가 좋지만 하이푸라든지 고주파 같은 시술과 병행이 되었을 때 효과를 훨씬 더 잘 낼 수 있는 시술입니다. 따라서 복합적인 시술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